나는 모두가 즐겨하는 인기 게임은 하지 않는다. 댓글로 스포당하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아무도 쳐다보지 않을 게임을 한다. 이른바 망게임이다. 우리들의 대혁명, 흔히 말하는 쯔꾸르 게임이다. 같이 소개되던 놈도 신경 쓰였지만 그쪽은 진짜로 망게임 냄새가 나서 그만두었다. 이곳은 이계의 땅 고리어. 오, 갑자기 시작하네. 고리어에 사는 사람들은 순실이라 불리는 마물의 위협에 겁을 먹고 있었다. 순실은 마인드라고 불리는 신기한 힘을 갖고 있어 그 힘으로 고리어를 정복, 리미티드 에디션을 꾀하고 있었다. 전혀 머릿속에 들어오지 않아.
이걸 조사하기 위해 개각명단을 발표하여 전설적인 우주의 기원을 불치르고자 하였다.
이제 됐어. 오프닝은 넘기자. 명칭은 하는 동안에 알겠지. 응? 응. 안 되네. 넘길 수 없는 녀석이야. 고리어의 사람들은 그 힘을 엑셀이라고 이름 붙였다. 마인드로 통일해! 이 사이에 모르는 단어를 조사해둘까? 모르는 단어가 들었다.
멈춰!
이곳은 출입금지 구역이다. 아.
으악! 무념.
<laughs> 아니, 지금 건 어쩔 수 없어. 키보드를 놓은 내가 잘못했지. 정신 차리고 다시 한번 하자. 처음부터 말이야.
멈춰!
Success! 올 걸 알고 있으면 문제없어. 이런 이런. 그 긴 오프닝을 두 번이나 보게 되다니. 빨리 세이브 포인트. 렉 걸렸다. 이 정도로 마음이 꺾일 것 같으면 망게임은 할 수 없다. Success! 좋아, 겨우 좀 진행됐네.
어, 형씨 꽤 하잖아.
응? 설마 이 녀석인가?
아직 어리군 신참.
뭐 문제없다. 오히려 최근 게임은 너무 외견만 추구한다. 중요한 건 알맹이다.
순실이의 녀석들은 곤란하기 짝이 없군. 설마 왕국까지 쳐들어가니. 하지만 녀석들 멋대로 휘잡게 놔둘 순 없다. 그네란 이름에 걸고 말이야.
지금은 적에게 공격받고 있는 상황인가. 모르는 단어도 해보니까 알기 쉽네.
나는 중년 남성 A다. 잘 부탁한다.
이 그래픽도 익숙해지면 나쁘지 않아. 좋은 걸 샀는지도 모르겠네.
어이, 악수도 못한다는 거냐? 그렇다면 순실이의 편이로구나. 으악! 무념. 사이좋게 하자고.
Success. 좋아.
우리들은 전우야.
웃기지마 중년 남성 A. 진행상 어쩔 수 없이 악수했을 뿐이고 넌 더 이상 동료가 아니야.
우리들 다 살아서 돌아가자고.
네가 살아가는 건 몰라.
자, 적들이 왔다고 영씨. 등을 맡기겠다.
아, 등을 조심해야겠네. 전투인가. 어차피 이것도 어려운 거잖아. 약하잖아. 이거라면. 응? 오, 이 녀석도 도와주는 건가?
호!
약해! 이라니, 그 정도 검실력으로 아까 나한테 어떻게 이긴 거냐.
깨!
틀렸네 이 녀석. 뭐 되나? 혼자서도 어떻게든 되겠지. 어째서냐. 진짜냐. 설마 이 녀석을 감싸면서 싸우지 않으면 안 되는 거냐. 악수 거부한 것만으로도 죽이려 드는 할아버지를?
중년 남성 A가 노려지면 끝나는 완전한 운게임이구나.
으아! 한건 해결이구만!
아직 초반이지만 이 녀석 얼굴은 두 번 다시 보고 싶지 않아. 세이브 포인트는 아직인가?
앙!
아직도인가?
개! 어쩔 수 없이 영씨! 엑셀로 마무리를 지어줘!
바라던 바다 진짜 초대물량이 무엇인지 보여주마. 게임계 사상 최대의 물량. 크, 질까 보냐. 좋아. 왔다! 세이브! 이런 깊은 세이브 화면은 처음이야. 기나긴 싸움이었어. 어차, 키보드가 난장판이 되었구만. 청소해둬야지. 하지만 드디어 그 긴 무비에서 해방되었어. 에? 왜 이 화면? 어! 단축키를 안 뺐어! 이곳은 위기의 땅 고리어.
엑셀!